테라포드 체험해 보실 거고요. 이 테라포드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초로 도입된 움직이는 구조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끝에까지 올라가면 뒤쪽을 들어 올려서 어, 경사로 내리막 만들 거고요. 내리막 각도는 약 사십 도 각도 정도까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또한 화면을 보면서 올라가실 거고요. 전지형 정보에 보시면 차량의 주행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 에프페이스 차량은 평상시에는 후륜 구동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요.
네.
동력 배분이 자연, 자연스럽게 자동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언제 올라가?
그래서 올라가실 때 보시면 전방에 파란 색깔 게이지 올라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네.
올라가면서 동력 배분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저희 차량은 앞쪽에 overhang이 짧기 때문에 이렇게 갑자기 오르막길을 진입하거나 갑자기 내려, 내리막길에서 앞쪽에 데미지 전혀 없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네.
그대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올라오면 뒤쪽을 들어 올려서 내리막 사십 도까지 올라갈 거고요.
네.
네, 이쪽에 있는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계기판에 노란 색깔 화면 보이시죠?
네.
네, 노란 색깔 게이지가 저희 에이에스피씨라는 기능입니다. 어, 일명 저속 크루즈 컨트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전지형 progress control, 어, 이, 이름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리막길에서 네, 지금 현재 플러스 버튼 누르면 최대 속도 삼십 킬로미터, 어, 마이너스 버튼 누르면 최저 속도 삼 킬로미터까지 설정이 가능하고요.
네.
내리막이 굉장히 가파르기 때문에 최저 속도를 설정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내려갈 땐 브레이크 떼고 내려갈 거고요. 자이로스코프라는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서 내리막 감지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브레이크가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사람이 브레이크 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자연스럽게 브레이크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음, 잘 재밌다.
네. 자, 이제 돌아 나가시면서 플러스 버튼 누르면 마찬가지로 속도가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똑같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기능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크루즈 컨트롤 기능보다 훨씬 더 민첩하고 민감하게 작동을 하기 때문에, 어, 좀 미-, 눈길이나 빗길 미끄러운 노면이나 천천히 이동해서 좀 컨트롤이 힘든 그런 노면에서 이 기능 설정해 주시면 운전, 운전자가 직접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 안정적이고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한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저희 구간 모두 끝나셨고요. 어, 내리실 때 보시면 저희 전체적인 문이